오늘은 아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노래가 좀 부르고 싶었네요. 갑니다. 열심히 참고하세요. 너무 한번 보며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듣네 한평생 저자식 그릇에 정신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풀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덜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마 위에서 질러도 될수 없고 아래의 수출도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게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지내 품에서 뒹굴거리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힘들어도 간다 여보, 애들아 아빠 죽으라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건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한 아이 바른나이 다른, 아빠보단 테니 왜왜 다른 아빠 보단 잘할 테니 학교에, 학원 가에 다른 아빠, 들가의건쟁에서 이기고자 누구 있으니 다해 주어야 해. 구름 많이 벌어야 해. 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뭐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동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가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다가지만 긁는 안사람의 증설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이러고 이거, 이거 어디 하는 거야 아, 다 여러분, 힘내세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어. 첫째는 사회로, 둘째는 문세영로 이제는 온 가족이 함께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에 무상함의 눈물이고, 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이 세상이나 가야겠어. 여보, 함께 가주시오, 아버지. 제약계다! 어떻게 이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쓰시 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당신을 따라갈래요. 예정입니다. <laughs>